기간은 여러분들 이제 바쁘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약 그래도 최소한 1개월에서 2개월, 3개월 잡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고, 집중해서 한다면 1개월 이내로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자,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나름대로 저희가 10년 이상 펀드 투자 권유대행 강의를 하면서 자, 기출문제를 많이 복기를 했어요. 이 금융투자협회에서 시험 보는 거는 대부분 문제 은행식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 문제 냈던 거 그거를 자, 각 회차에서 추려서 문제 내는 문제 은행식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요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은 시험지를 공개를 안 합니다. 자, 문제 은행식은 대부분 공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그동안 시험을 통해 누적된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복기를 했어요. 그래서 유사 동형 문제를 만들어서 자, 충분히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가 기출문제에 기반해서 만든 문제라 실제 시험에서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펀드 시험 누구나 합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토마토패스와 같이 공부하고 같이 교재를 준비해서 한 학생들을 또는 수험생들은 충분히 합격 가능하니 혹시라도 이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시험에 대해서 망설이고 있다면 자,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자, 시험은 우리 4월과 보통 9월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간에 맞춰서 1년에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자, 잘 준비하셨고 수험생활 하신다면 충분히 합격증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부여해드리고 싶어요. 다시 마지막으로 저희 토마토패스에서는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으로서 자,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